이천이십이 년 달라지는 금융제도, 금융위가 직접 소개해드립니다. 올해 일월 이십칠일부터 학자금, 금융권 대출연체로 이중고통을 겪는 청년 다중채무자의 재기기반 마련을 위한 통합채무조정이 시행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학자금 대출과 금융권 대출을 연체한 채무자는 한국장학재단과 신용회복위원회에 각각 채무조정을 신청해야 했습니다. 학자금 대출의 원금 감면은 사망, 심신장애 발생 시에만 가능하고 채무조정은 일반 상환 학자금 대출에 한정하여 시행되는 등 일부 제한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일월 이십칠일부터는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학자금 대출도 통합채무조정을 받을 수 있게 되며 채무조정을 받을 수 있는 기준과 지원 내용도 청년들에게 더 유리하게 적용됩니다. 먼저 학자금 대출이 채무조정 대상이 연체 육 개월 이상에서 삼 개월 이상으로 변경됩니다. 학자금 대출 채무조정에 들어갈 경우 이자와 연체이자 전액을 감면받을 수 있으며 원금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사회적 배려계층만 원금 상환유예가 가능했다면 이번 통합채무조정으로 미취업 청년은 최대 오 년까지 원금 상환유예가 가능해집니다. 학자금 대출을 포함한 모든 채무상환 독촉도 중지되어 취업 준비에 전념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가 길어지는 상황에서 취약계층의 금융이용에 어려움이 없도록 정책 서민금융 확대, 취약계층별 맞춤형 금융지원 등 다각적인 정책 노력을 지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상 구십 초 금융이었습니다.